Once after like
eleven, Love Dive에 이어 세 번째 신드롬을 만들러 나온 아이브. 아이브의 세 번째 타이틀곡 After Like는 기존의 자기애를 중심으로 했던 이전 노래와 결을 같이하며 이어져 있는데요. 아이브의 노래와 뮤직비디오의 숨은 의미까지 함께 알아보실까요? 아이브는 총 세 개의 앨범에서 사랑 앞에 적극적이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감히 누가 이렇게 날 설레게 해줘. 원하면 감히 뛰어들어. 방금 내가 말한 감정 감히 의심하지 마.
감히 라는 가사가 세 곡에 모두 들어감으로써 사랑 앞에 망설임 없이 도전하는 아이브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모두 작사가 서지은님이 단독 작사하셨고 작사가님이 풀어낸 eleven, lovedive, After Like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이 돼 있다고 합니다. 먼저 데뷔곡 eleven부터 살펴보실까요? eleven의 원제는 사실 프리즘이었다고 합니다. 뮤직비디오 세트장이 마치 프리즘의 모양 같죠? 사랑에 빠진 소녀의 마음이 환상적인 색깔로 물들어가는 모습을 표현한 가사입니다. 그래서 색깔과 관련한 가사들이 들어있죠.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blue, 그날 향기로운 보랏빛 물.
처음 eleven 가사에 들어있는 방은 하얀 방을 의미하고 순수하고 무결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한 칸씩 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브. 이 부분은 Love Dive와도 연결되죠. eleven 세트장에서는 반사되어 보이는 아이브의 모습이 포착되는데요. 마치 Love Dive에서 호수 속에 빠져든 아이브의 모습 같습니다. 마지막 파트에서 보고 있는 거대한 눈동자는 lovedive 배경이 되어 이어지게 됩니다. 자신의 모습을 상대의 눈동자에 비춰보고 있는 것을 이 곡에서는 호수에 비유했습니다. 따라서 호수는 나 혹은 너의 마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대상이 그 눈에 비친 나인지 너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과감히 뛰어들기로 하죠. 함께 아래로 가라앉아 이 호수 끝에는 무엇이 피어날까 목격하고 싶은데요. After Like 호수 속 까만 심연에서 깨어난 아이브는 닥치는 대로 불을 밝히고 빛으로 된 꽃을 피우며 자유롭게 그 속을 뛰어다닙니다. 여기서 나타난 파란 불꽃은 빨간 불꽃보다 뜨거운 상태로 완전 연소된 상태를 말하는데요. 사랑 앞에서 모든 걸 다 내던진 아이브. After Like는 가사를 쓰면서 빛이 뻗어나가는 모습, 심장박동 그래프 등 질주하는 모습을 많이 떠올렸다고 합니다. 아이브의 앨범은 알지비 색이 쓰였는데요. 여기서 알지비란 빛의 삼원색을 뜻합니다. 빛의 색을 혼합하여 섞으면 섞을수록 색이 밝아지기 때문에 가산혼합이라고도 합니다. 가산혼합의 영단어는 additive color라고 하는데 이 단어를 쪼개면 Add with 아이브 Color입니다. 다채로운 아이브의 색을 추구한다는 의미이죠. 뮤직비디오에서도 이런 가산혼합의 일곱 가지 색이 대표적으로 쓰였죠. 처음 도입부에선 화면 조명 스크린이 보이죠. 티비나 모니터 스크린은 알지비 색을 이용해 색을 나타냅니다. 빨강은 원영, 초록은 레이, 파랑은 가을, 분홍은 유진, 청록은 리즈, 노랑은 이서, 이렇게 해서 모인 빛은 하얀색이 됩니다. 여섯 가지 다채로운 색깔이 모여 하얀 세트장에서 춤을 추고 있는 아이브. 아이브의 노래에서 색은 사랑을 의미하고 마침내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곡에서 온몸으로 빛을 받고 있는 아이브가 보입니다. 데뷔 티저 사진이 모두 흑백으로만 쓰인 것을 보면 확연한 차이이죠. 모든 걸 기억하고 있는 애프터라이크의 아이브가 과거로 가서 eleven의 하얀 방에서 다시 시작하여 방안을 색으로 물들입니다.
걸 드디어 만나 반가워.
가을은 랩 가사에서 드디어 만나 반갑다고 합니다. 러브다이브에서 호수 밑 깊은 심연은 바로 eleven의 방이었고 eleven에서 쳐다보고 있던 그 눈동자도 바로 lovedive 자신의 눈동자였죠. 이 세 곡의 연결고리는 무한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안무에서도 연결된 포인트가 보이는데 eleven에서 쏜 사랑의 화살이 애프터라이크에서 그 화살에 맞아버립니다.
아이브는 기존 케이팝에 정형화되어 있는 세계관에 집중하기보다는 노래의 직관성으로 자신들만의 아이덴티티를 키워왔습니다. 늘 주도적으로 사랑을 이야기하며 감정을 숨김없이 얘기하는 아이브의 능동성이 멋있습니다.